안녕하세요. 글로벌 ETF TV입니다. 2021년 2월하고 3월 상당히 글로벌 증시가 많은 조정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글로벌 증시를 리딩하는 미국이 조정을 겪으니까 다른 나라 국가들도 많이 조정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조정의 가운데에서 2022년 한 3월 말에 보면 이 조정 중에서도 상대적으로 강한 곳이 있습니다. 바로 미국의 인프라 구축 관련 ETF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바이든 행정부의 바이든 대통령의 선거 공약, 대선 공약에서 인프라 구축을 갖고 대대적인 인프라 구축을 해서 미국 경기를 활성화시키겠다. 이게 주요 공약입니다. 그래서 지금 바이든 대통령은 2021년 3월 달에 1.9조 달러, 2100조 원의 부양책을 갖고 좀 발표를 하고 지금 시행을 하고 있지만, 이것 외에 추가적으로 3조 달러, 이거보다 더 큰 인프라 구축에만 3조 달러, 무려 한 3600조 원 이 인프라 구축을 갖고 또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아마 시행되면 2021년 연말 정도에 시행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프라 구축 수혜 ETF에 대해서 한번 관심을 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자 합니다. 그러면 뉴스를 먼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2021년 3월 21일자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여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 3천조 원대 신규 부양책 구상 중 첨단 인프라 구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여튼 바이든 대통령은 이달 1조 9천억 달러, 2100조 원의 코로나19 경기부양책 법안에 서명했다. 하지만 이것이 장기적인 경제 의전을 개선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경기부양책, 특히 인프라에 집중한 경기부양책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이 내용을 보면 인프라 개선, 청정에너지 구축, 5G 통신 등 이런 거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도로, 교통, 교량, 철도, 항만, 전기차 충전소수 이런 운송 쪽의 건설에만 거의 1조 달러, 3조 달러 중에 1조 달러가 운송 쪽에 아주 집중이 되는 이런 것을 갖고 준비 중에 있다고 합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한번 경기부양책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아까 COVID-19와 관련한 1차 경기부양책 3월 달에 시행하고 있죠. 1조 9천억 달러, 2100조 원 경기부양책 이걸 시행했습니다. 이거는 주가에 어느 정도 반영이 됐다고 보겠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바이든 행정부의 경기 부양책 중에서 아직 주가에 반영되지 않은 인프라 구축 부양책입니다. 그러면 먼저 바이든의 인프라 구축 대선 공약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대선 공약집입니다. 이렇게 쭉 보면 여러 가지 공약이 많죠. 이 중에서 가장 첫 번째로 여기 등장한 것이 infrastructure, 인프라 구축에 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대선 공약집 중에서 인프라 구축과 관련된 사항을 제가 나름대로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바이든의 인프라 구축 대선 공약 주요 내용을 갖고 아까 원문을 본 것을 갖고 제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아까 조선일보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도로, 다리, 철도, 항공, 해운 등 교통 인프라 재구축, 여기에 무려 1조 달러, 가장 많은 것을 갖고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것은 아마 미국의 직접적으로 건설한 건설기업과 그 다음에 미국의 운송기업 같은 것이 아마 혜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철도 혁명을 통해서 철도를 정비하고 화석연료를 배출하겠다. 이것도 운송기업과 관련됩니다. 폐기 플랜트, 산업시설, 탄광 등 미래 산업 허브로 육성한다. 그 다음 친환경 전기 발전 산업 구축을 통한 일자리 창출한다. 이것 같은 것은 직접적인 것이 미국의 유틸리티 산업 같은 것이 주로 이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이 유틸리티에는 풍력 발전소 같은 친환경 에너지 산업도 포함이 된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건축과 관련해서 4년간 400만 개 건물과 200만 개 주택을 친환경으로 전환하고 친환경 공공주택 150만 개를 공급한다고 합니다. 이것도 건설업과 관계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에 재료산업이 또 추가되겠습니다. 미국의 산업재라든가 기초소재 이런 것도 다 인프라 구축과 관련한 수혜 ETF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인프라 구축 ETF, ETN 투자 방법에 대하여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미국의 대선 공약과 관련되는 마치 뭐 한국 시장에서도 투자를 할 수도 있지만 결론적으로 말하면 미국 인프라 구축 수혜 ETF, ETN 투자는 가능한 미국 시장에서 직접 투자하기를 권고드립니다. 미국 시장에서 투자를 하는 것은 뭐 3배짜리, 2배짜리, 1배짜리 레버리지 ETF가 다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해외 주식 계좌를 개설하고 난 후에 미국 시장에서 NAIL, 미국 건설기업 3배 레버리지, UTSL, 미국 유틸리티 3배 레버리지입니다. DUSL, 미국 산업재 3배 레버리지입니다. TPOR, 미국 운송기업 3배 레버리지입니다. 이런 것을 갖고 사면 미국의 그 인프라 구축과 관련한 그 수혜를 보는 ETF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미국은 그 경기부양책 수행지 이 3배 레버리지 ETF가 있기 때문에 만약 이 미국 인프라 구축 수혜주가 굉장히 폭등할 것 같다 이러면 3배짜리 ETF로 많은 수익을 거둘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시장의 단점은 수수료가 비싸서 거래 비용이 좀 많다는 것이 좀 단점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면 해외 주식 계좌를 이용해서 미국 시장에서 미국 인프라 구축 수혜 ETF, ETN을 갖고 한번 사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국내 증권회사의 해외 주식 계좌를 이용해서 내가 미국의 건설업을 갖고 사고 싶다 이러면 NAIL, 미국 건설기업 3배 레버리지죠. 이걸 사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유틸리티를 사고 싶어 이러면 UTSL이 있죠. 미국의 발전소, 전기가스, 뭐 풍력발전소가 포함해서 이런 쪽에 투자하는 ETF입니다. 인프라 구축 수혜 ETF죠. 이걸 건설 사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미국의 운송기업을 사고 싶어. 한번 그렇게 되면 그 TPOR이 있습니다. TPOR, 미국 운송기업, 아까 도로, 항만, 철도, 뭐 전기차 충전소 같은 이런 그 운송기업과 관련된 이런 ETF다. 이것도 미국 인프라 구축 수혜주가 되겠습니다. 나는 재료산업에서 미국 산업재를 사고 싶어 이러면 DUSL을 갖고 사시면 되겠습니다. DUSL 미국 산업재 3배 레버리지, 이것도 경기부양책 수혜주입니다. 한국 시장에서도 미국 인프라 구축 수혜 ETF, ETN을 갖고 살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제한적이죠. 제가 좀 찾아봤더니까 국내 주식 계좌로 코덱스 미국 S&P 산업재 합성이 있더라고요. 요것은 미국의 경기부양책 수혜주다 이렇게 했습니다. 거의 뭐 국내는 뭐 장점보다는 단점이 많습니다. 일단은 ETF가 다양하지 않고 두 배짜리도 없습니다. 하여튼 나는 뭐 한 배짜리로 한국 시장에 투자를 하겠다 이러면 한번 미국 S&P 산업재 가로고 합성을 사시면 되겠습니다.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국내 주식계좌를 이용해서 코덱스 미국 S&P 산업재 가라고 합성 이걸 갖고 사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미국 인프라 구축 수혜 ETF, ETN에 대하여 소개드리겠습니다. 가장 인프라 구축을 갖고 직접을 수행하려면 미국의 건설업이 가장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것 같습니다. NAIL, 미국 건설기업 3배 레버리지죠. 이걸 갖고 미국 인프라 구축 수혜주가 되겠습니다. 이 NAIL의 구성기업은 뭐 이와 같습니다. 우리한테는 그렇게 낯익은 기업들이 별로 없습니다. 미국의 내수 관련 ETF다 보니까 이렇게 하여튼 NAIL이 2019년도에는 세계 랭킹 3위를 한 ETF이기도 합니다. 하여튼 미국 건설기업 이쪽을 갖고 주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유틸리티 산업, 이게 또 미국 인프라 구축 수혜 ETF입니다. 이 유틸리티라는 것은 우리나라에 따지면 뭐 한전, 가스공사, 도시가스회사 이런 것처럼 어떤 발전소, 뭐 전기가스 뭐 이런 쪽에 생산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UTSL의 구성들을 보면 가장 또 구성이 많은 것이 공교롭게도 이 풍력발전소예요. 바이든 행정부는 친환경 에너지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죠. 그래서 UTSL은 기존에 이렇게 발전 뭐 기업이나 가스 뭐 이런 쪽도 있지만 풍력 발전소 NE가 가장 또 비중이 높은 것이 또 특징입니다. 2배짜리로는 UPW가 있습니다. 유틸리티 2배 인버스로는 SDP가 있습니다.
미국 인프라 구축 수혜 ETF, ETN에서 그 3조 달러 중에 가장 많은 투자를 하는 것은 도로, 철도, 교통 등 미국의 운송업에 관한 그 인프라 구축에 하겠습니다. 그래서 미국의 운송기업들이 여기에 또 혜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미국 운송기업 3배 레버리지는 TPOR입니다. 여기는 뭐 상당히 뭐 페덱스 같은 우리 택배 회사들도 포함이 되어 있고, 하여튼 육상, 해상, 항공, 뭐 모든 육해공, 모든 운송에 관한 그 ETF가 모두 포함된 것이 미국 운송기업 ETF입니다. 하여튼 바이든 행정부의 인프라 구축에서 가장 많은 1조 달러가 only 미국 운송업 건설에만 쓰일 예상입니다. 그래서 TPOR을 아주 주목해 봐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국 인프라 구축 수혜를 하기 위해서는 그 재료산업 중에서 산업재가 또 굉장히 중요하죠. 그 DUSL 미국 산업재 3배 레버리지입니다. 여기에 뭐 구성도를 보면 이런 기업, 뭐 우리가 나딘 기업에 3M도 있네요. 뭐 UMP, 뭐 UPS, 뭐 3M 이런 기업들로 구성된 ETF입니다. 2배짜리는 UXI가 있습니다. 1배짜리는 코덱스 미국 S&P 산업재 가로고 합성이 한국 시장에 있습니다. 산업재 2배 인버스로는 SIJ가 있습니다. 미국 인프라 구축 수혜 ETF, ETN에서 기초 소재도 재료산업에서 굉장히 중요하죠. 이것은 레버리지 ETF로 2배짜리로 UYM이 있습니다. UYM의 그 최대 그 회사는 린데 PLC네요. 이게 산업용 가스 회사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가장 높은 비중이 있습니다. 하여튼 기초 소재와 관련한 이쪽의 업종도 그 미국 인프라 구축 수혜 ETF, ETN이 되겠습니다. 여기 인버스로는 2배 인버스로 SMN이 있습니다. 글로벌 ETF TV 시청자 여러분, 지금 2021년 2월하고 3월 주가가 많은 조정을 받았지만 아마 4월부터는 굉장히 그 실적 관련해서 해서 그 주가가 좀 좋아질 전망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우리가 굉장히 이슈로 떠오는 것이 바이든 행정부의 인프라 구축 경기부양책, 여기에 대한 지금 법안을 갖고 준비 중에 있다는 언론 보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이든의 대선 공약 중에서 인프라 구축 관련해서 여기에 혜택을 받는 건설기업, 운송기업, 유틸리티, 산업재, 기초소재 여기에 관한 ETF에 많은 관심을 가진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 인프라 구축 부양책 수혜 ETF 여기에 대한 정보를 공부를 해서 많은 수익 거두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